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절대적이고 유일하신 분이며 영원 불변하신 분입니다. 그렇다면 사랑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닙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을 중심 삼고 사랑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나 인간에게나 사랑이 절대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랑은 과연 어떤 사랑일까요? 절대적 사랑을 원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적 사랑, 유일한 사랑, 불변의 사랑, 영원한 사랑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사랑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남성격, 여성격, 양성과 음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갈라져 실체 대상으로 창조된 인간도 남자와 여자로 창조된 것이며 그들이 결혼하게 되면 실체로서 하나님을 대신한 양성과 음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결혼을 통해서 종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횡적으로 완전 통일되도록 추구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몸뚱이는 이 땅을 대표한 횡적인 것입니다. 즉 육신입니다. 그와 반대로 양심은 언제나 종적인 것을 사랑하고 종적으로 높은 것을 찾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하나님의 종적인 기준과 하나 될 수 있는 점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 점은 중심점이어야 하며 바로 이 점에서 남자와 여자가 함께 만나야 합니다. 그리하여 이 중심점으로부터 출생한 인간은 사랑과 더불어 어린아이의 성장 과정을 거쳐 형제사랑 그리고 부부사랑을 경험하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때 육신은 땅을 대표하여 성장하게 되고 마음은 하나님을 중심 삼고 성숙하여 마침내 몸과 마음이 종적 횡적으로 하나 되어 행복의 기지를 닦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곳이라야 절대적인 사랑을 중심 삼고 절대적인 존재인 하나님도 기뻐하고 사랑의 대상체인 부부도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상하의 관계인 부자지 관계, 동서의 관계인 부부관계, 전후관계인 형제관계가 한 점을 중심 삼고 완전히 하나 될 때 이상적인 구형을 이루게 됩니다. 이런 연유에서 부자지 관계를 동양에서는 한 몸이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부부관계도 한 몸이고 형제도 한 몸으로 보고 있습니다.
무엇을 중심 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참 사랑을 중심 삼고 이 모든 관계가 사방으로 구형을 이룰 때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한 점에서 만나서 구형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점은 하나예요. 하나이기 때문에 통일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도 부자지간이기 때문에 하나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 사랑을 중심 삼고 말입니다. 존경하는 세계평화가정연합 회원 여러분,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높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욕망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아무리 못난 사람이라도 하나님보다 더한 세계의 대표자가 되겠다는 욕망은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라면 아버님 어서 오십시오 할 때 하나님께서 안 오시겠어요? 여러분의 아내가 아무리 못났을지라도 진짜 사랑한다면 아내가 부를 때 남편은 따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참사랑으로 하나 되면 아내가 남편을 불러도 따라가고 형님이 부르면 동생이 따라가고 동생이 부르면 형님이 따라가고 모두들 절대로 갈라지고 싶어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혼자 있으면 외롭겠어요? 안 외롭겠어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사랑 가지고 있어요? 생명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의 혈통을 이룰 수 있는 정자, 난자 다 가지고 있지요? 양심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사랑을 본 적 있어요? 생명, 혈통, 양심 보았어요? 만져 보았느냐는 말입니다. 그 존재의 현상은 알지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직 마음으로 느껴서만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같은 논리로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할 때 또는 하나님을 봤느냐 못 봤느냐 물을 때 못 봤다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보이는 것입니까? 안 보이는 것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이 더 귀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돈이나 지식, 권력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지만 사랑, 생명, 혈통, 양심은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다 가지고 있는데 왜 못 봅니까? 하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몸과 마음이 절대적으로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으면 못 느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이 깜빡거리는 것을 느끼고 삽니까? 세 시간만 계속해서 세어보세요. 숨 쉬는 것 세어보면서 삽니까? 세어보면 중간에 잊어버립니다.
바른 손을 들어 왼쪽 가슴 위에 대보세요. 무슨 소리가 납니까? 고동소리, 심장의 고동소리를 느낍니다. 그 고동소리를 여러분 하루에 몇 번씩이나 들어봅니까? 청진기로 들어보면 폭탄 터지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데도 우리는 일주일, 일 개월, 바쁠 때는 몇 달 동안도 그것을 못 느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작은 파리 한 마리만 머리 위에 앉아도 금방 느끼는 우리가 왜 몇백 배 큰 고동소리를 듣고도 못 느끼느냐는 말입니다. 다 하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점잖은 단상에서 이런 얘기하면 실례라고 하겠지만 실감이 나는 얘기라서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지요. 대변을 보게 될 때 마스크를 쓰고서 봅니까? 만일 다른 사람이 곁에서 작업을 하느라고 그런 냄새를 피우면 당장 코를 막고 몇 마리라도 도망을 갈 텐데 왜 자기 대변의 냄새는 그대로 맡고 앉아서 별의별 짓 다 하는 것입니까? 내 몸과 하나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대변을 더럽게 못 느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 코딱지를 파서 맛을 본 적 있어요? 그 맛이 달던가요? 짜던가요? 왜 그 코딱지가 더럽게 안 느껴졌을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 몸의 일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또 기침을 하다가 가래가 나오면 꿀꺽 삼키기도 하지요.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어때요? 그런 경험 없어요? 왜 더럽게 느끼지 않을까요? 다 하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매일 먹는데 입에서 한 잔만 내려가면 비료 공장이 있어요. 매일 세 끼씩을 먹어서 그 비료 공장의 원료를 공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서도 젓가락, 숟가락이 입으로 들어가겠어요? 배 안에 비료 공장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느끼지 못하고 사는 우리의 생활입니다. 왜 느끼지 못해요? 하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